2023년 5월 10일 후엠아이 시간입니다. 주님, 오늘도 일할 거리가 있어서 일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일이 작업이 좀 평수가 커서 5명이 일을 같이 하러 들어왔습니다. 주님, 예전에 저는 다른 사람과 같이 일하는 것이 싫어서 혼자서 다 하려다가 아무런 열매도 없는 그러한 일을 했던 것을 되돌아봅니다. 사람들과 같이 하면 그 관계가 힘들고 또 내 마음에 안 들고 하니 내가 그냥 혼자서 하는 게 차라리 낫겠다 하면서 다른 사람과 어울려서 뭔가를 하는 것이 싫었습니다. 특히 개인 자영업이니 굳이 크기를 키우지 않으면 혼자서 그냥 감당할 만큼만 하는 게, 그렇게 버는 게 차라리 많은 사람을 써서 버는 거나 마찬가지다. 도리어 신경만 쓰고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즘 청지기 사역 훈련을 하면서 하나님의 물질의 통로가 되는데 내가 편하자고 조금만 벌고 내 쓸 만큼만 벌고 하는 것은 그 또한 청지기의 자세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집니다. 통로로 쓰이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의 통로가 되어야 할 텐데 내가 힘들고 귀찮고 신경 쓰기 싫다고 사람과의 관계를 줄이고 내가 원하는 만큼만 통로가 되겠다 하는 그러한 불순종의 그 또한 이기적인 교만한 마음이었음을 돌아봅니다. 주님이 맡기시든 주권은 주님께 있고 종은 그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는데 내가 조금만 주세요, 많이 주세요 그럴 권리가 없다는 것을 후엠아이 시간에 되돌아봅니다. 그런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환경이니 지혜도 주시겠다 하신 약속으로 믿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함께하는 법을 배웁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시간인데 부정적인 면만 보고 잘못된 마음으로 항상 마음을 활짝 열거나 손을 높게 들지 못하고 손으로 오므리고 마음을 움츠리고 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주님 주시는 만큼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 하루도 같이 하시면서 저에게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마무리를 잘 하고 하는 일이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최선으로 최상의 것으로 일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